안녕하세요, 둥지 식구 여러분. 캐나다 영주권, 요즘 말이 참 많죠. 요즘은 소도시 이민을 알아보는 분들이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직접 현장을 보고 느끼며 생생한 정보를 담아오기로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웨스트 쿠트니의 캐슬가 넬슨 지역을 둘러볼 예정이에요. 캐나다 이민이 힘들다 하지만 찾으면 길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이라 걱정 반, 설렘 반이었어요. 밴쿠버 공항에서 캐슬가 공항까지는 대략 1시간 정도 걸립니다. 1시간 정도 비행 끝에 캐슬가 공항에 도착했어요. 저희의 첫 번째 행선지는 바로 셀커크 컬리지인데요. 무려 공항에서 차로 3분밖에 걸리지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렇게 학교 투어를 마치고 저희는 캐슬가 다운타운으로 향했습니다. 시골이라고 하기엔 있을 건 다 있었어요. 다운타운으로 오시면 한국 식품도 문제없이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실제 거주 중인 고객분을 만나서 생활은 어떤지 직접 여쭈어봤습니다.
어때요? 여기 삶은 어떠세요?
사는 거는 이제 많이 적응했죠. 예.
애들은 뭐 잘 좋아해요?
애들은 되게 좋아해요. 애들은 좋아요. 여기 특성상 사람들이 다 착하시고 좋으시고
어때요? 배우자분은? <laughs> 그래요?
엄청 좋아해요. 예. 우리 집 아저씨도 대도시보다는 이런 데를 좋아해요. 여기에서 그래도 제일 좋은 거는 인종차별이 없다. 예. 학교 선생님들도 되게 뭔가 안 한, 뭐, 그러니까 되게 디테일한 면이 되게 많고, 교장 선생님도 되게 좋으시고, 예,
네. 소도시라 그래서 자녀들 키우면서 할 수 있는 부가적인 교육들이 결코 뭐 뒤처진 것처럼 들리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 오히려 밴쿠버는 커뮤니티 보내고 싶은데 뭐 자리가 없다든가 해가지고 오히려 클래스를 못 듣는 경우가 더 많이 있는데, 예, 예.
예. 아, 맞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 장점도 있을 거예요, 아마.
한국 겨울하고 비교했을 때 어때요?
겨울에 우리 온 그 해는 되게 추웠고, 작년에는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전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비슷한 것 같아요. 눈이 조금 더 많이 온다?
근데 정말 살면서 아, 이거 진짜 불편하다.
그러니까 식당이 많이 없는 거? 식당이 많이 없고,
제가 혹시 인터넷 찾아보니까 여기 우버가 없다고 하던데.
아유, 우버 택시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차는 있어야 되네요.
캐슬가에 택시 한 대가 있는데,
진짜요?
그게 콜로 하라고 했는데, 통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전화가.
여기 스타벅스 있어요, 혹시?
세이프웨이 안에 이렇게 같이 있어요.
있어요? 여담이긴 한데 아까 전에 팀홀튼 어디 팀홀튼에서 뵐까요? 그랬을 때 <laughs> 사장님께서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네, 네.
네. 맞아요. 하나밖에 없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전화 오면 그런 얘기 많이들 하세요. 월마트 있어요? 뭐 거기에 마트 있어요?
아,
뭐 한국 식품 살 수 있어요? 뭐 팀홀튼 있어요?
아,
스타벅스 있어요? 어느 정도 시골이에요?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죠?
예.
있을 건 다 있고. 네.
뭐 하나씩은 다 있다.
떡볶이 고추장 월마트 떴다 빨리 가셔야 돼.
<laughs> 아, 뭐 뜨면 바로 가야 된다.
<laughs>
예.
네, 뜨면 바로 가야 된다.
그치만 살 수는 있다. 빨리 부지런하면 살 수는 있다.
부지런하면 다 있어요.
<laughs>
네, 부지런하면 다 있어요.
그리고 T&T로 이제 T&T에도 한국 식품이 엄청 많잖아요. 다 있어요.
네네네. T&T 있어요, 여기?
아니, 이제 배달.
아, TNT 배달이 여기까지 와요?
예, 와요, 와요.
아, 그래요?
예.
저희가 여기 추천해서 이렇게 오시긴 하셨지만 저희도 더 자세하게 여기 좀 곳곳을 파헤치고 또 실질적으로 오셔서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는 분의 그 또 얘기를 들어봐야 얼마큼 더 추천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또 확인, 그런 것도 보려고 온 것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네. 네네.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예.
일단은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얼굴 뵈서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저도요. 너무 반갑네요.
<laughs>
<laughs> 계속 이제 전화로만 연락하다가.
다음 날 저희는 넬슨으로 넘어갑니다. 캐슬가에서 차로 30분에서 40분 정도 이동하니 넬슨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또 넬슨의 큰언니 장미순 담당자님께서 곳곳을 소개해 주셨답니다.
그죠?
아, 진짜 이쁘다.
그냥 달력 같아. 그죠?
네. 아니, 사진을 찍어도 이 그 아름다움이 안 담겨요.
이게 안 나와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런 소도시는 혼자서 준비해서 오기 힘드실 텐데 그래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을 만나봤습니다.
소도시에 오시게 되면은 또 필수로 필요한 정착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보금자리 정착 서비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김현정님 오늘 모셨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금자리 정착 서비스 대표 김현정입니다. 먼저 웨스트 쿠트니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넬슨 지역과 캐슬거 지역도 같이 통합하여서 처음 여기 이주하시는 분들에게 정착을 돕고 있는 서비스 업체입니다.
외국에 집을 구하고 막 이런 것들 하는 게 되게 좀 어렵잖아요.
네네, 그렇죠.
생소하고. 미리 뭔가 한국에서 직접 알아보는 부분에 있어서 좀 제한적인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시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네네. 제일 큰 이제 문제인 주거 문제는 이제 뭐 하루 이틀 구한다고 해서 집이 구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두세 달 전부터 이제 고객분들하고 함께 계속 이렇게 컨택하면서, 저는 여긴 또 소도시고 특히나 이제 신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뭐 신용이라고 해서 뭐 신용카드 이런 신용이 아니라 이 지역에 이제 얼마만큼 또 살았는지, 그리고 레퍼런스가 이제 추천서가 되게 많이 요구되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계시는 분들은 사실 추천서 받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이제 주인들을 컨택해서 이렇게 신뢰를 좀 쌓고 오시는 입주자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잘 해드리고 저희가 집을 좀 쉽게 구할 수 있도록 제가 유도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집이 가장 큰 문제지만 이제 그게 또 해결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오셔서 이제 하시는 주 업무들이에요. 이제 통장 개설, 그 다음에 아이들, 자녀분들이 있으실 경우에는 이제 교육청 등록, 또 커뮤니티, 아이들 뭐 도서관이나 주변 지역에 있는 모든 커뮤니티 저희가 투어해드리고 있고요. 또 로컬 마트에서 또 사면 좋은 품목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꿀팁들도 제가 같이 한번 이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꿀팁들. 네.
차량 보험이나 계약 등을 전반적인 사항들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특별히 기억나시는 분 있으세요?
네. 너무 다들 <laughs> 너무 다들 좋으셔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한 가족, 그러니까 가족 단위로 오셨는데, 집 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드셨어요.
<laughs> 네. 네.
경쟁이 좀 굉장히 치열했던 집이었어요. 막 이메일도 쓰고, 또 tenant에 대한 소개도 좀 저희가 잘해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은 많은 경쟁 속에서 그 tenant이 <laughs> 선택이 돼서 이제 그 집을 입주하실 수 있게 되셨고요. 이제 아이도 학교에 잘 적응하여서 좀 잘 다니고 있고 너무너무 이제 행복하게 지금 넬슨에서 잘 정착해서 살고 계십니다.
네, 가끔 저희 이제 에이전시 둥지이민에서도 정착 서비스를 대도시에서 해서 제가 직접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정착 서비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고 또 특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집주인하고의 커넥션과 또 이제 요즘 이제 대도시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 한 집에 어플리케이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떻게 접근을 해서 어떻게 이제 원하는 집을 이제 만들어 드리느냐가 진짜 이제 노하우 관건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진짜 말씀 들어보니까 뭐 운영하시면서 이제 고객분들 좋은 집 잘 찾아주신 것 같아서.
네. 네. <laughs> 네, 저는 주로 이제 주인들하고 대면으로 해서 직접 뵙고 신뢰를 좀 쌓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고객을 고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차후엔 저희 이웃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고 또 계속해서 그렇게 이제 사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